자, 오늘 무전을 한번 구워볼게요. 아, 너무 얇게 썰면 안 돼. 어느 정도 두께, 두께는 이 정도. 가위도 이렇게 네모로 해줄게, 네모로.
이거 남은 거는?
나중에 이거 채 썰어가지고 구울 거야. 구우면 돼. 채 썰어가지고. 물 오백 밀리리터, 천일염 반 스푼. 자, 무도 넣을게요. 이거 살짝 삶아가 해야 돼요. 그래야지 잘 익어요. 자, 깻잎 다섯 장, 아까 남았는 거 짜투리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 섞어서 이것도 하나 구워 볼게요. 그리고 청양고추 세 개 이렇게 다져서 넣을게요. 자, 소금을 조금 뿌려 놓을게요. 두 꼬집 뿌려 놓으면 이거 수분 나오면 이거 섞어서 구우면 됩니다. 근데 이래 놓을게요. 자, 무가 보기보다 단단해요. 자, 육 분 됐어요. 그만 삶을게요. 자, 백오십 밀리리터 부침가루, 튀김가루 오십 밀리리터, 치자물. 자, 한 개 담가 두었어요. 한 두 시간 됐어요. 요거 백오십 밀리리터예요. 이백 밀리리터 해야 돼. 오십 밀리리터 더. 조금 넓게 해야 돼요. 자, 이러면 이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갔어요. 됐다, 이제. 자, 길이 맞춰서 김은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싸주세요, 그냥. 자, 물로, 끝에는 물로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김 많이 말려서 맛있겠네. 너무 큰 건 좀 잘라야 되겠다. 음. 자, 물이 수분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냥 이대로 하시면 돼요. 수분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튀김가루 한 스푼, 두 스푼, 조금 밑부분으로 요 치자 물 좀 넣자. 안 넣으려고 했는데 한, 한 스푼만 넣을게요. 좀 노랗게. 한 스푼 넣어도 노랗다 안 하겠다. <laughs> 자, 기름을 골고루, 팬이 커서 골고루 발라줘야 돼요. 네. 예열되면 줄여주셔야 돼요. 중불로.
엄마, 너무 궁금해, 맛이.
응? <laughs> 맛이? 김이 원래 맛있잖아. 원래 김튀김도 하잖아.
과연 맛있을까?
응, 맛있지. 무가 단데. 자, 이런 거는 계란으로, 계란으로 하는 거, 달걀로 하는 것보다 요래 밀가루로 또 해도 맛있어요. 김튀김 같네. 그런데, 그런데 속에는 이제 저기 들어앉았지.
아, 무.
무가 들어앉았지. 고기랑.
김말이 튀김 같네, 김말이.
응, 응. 그래도 이거 무를 넣는다는 게 발상이 좋은 거지. <laughs> 고기를 안 넣고. <laughs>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네.
자화자찬.
<laughs> 네가 안 해주니까 내가 해야지. <laughs> 아이고, 맛있게 됐다, 그지?
응.
노릇노릇하게 뭐 희한하네. 자, 이게 노릇하면 낼게요. 자, 잘 익었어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잘 익었어요. 반죽이 남아서 여기다 부었어요. 이래가지고 구우면 돼요. 한 번에. 자, 이제 한번 뒤집어 볼까요? 어우, 이게 더 맛있어 보이네. 다 됐습니다. 낼게요. 노릇노릇하면 돼요.
먹어볼게요. 음!
음, 이게 무슨 말, 김 맛이 나서 너무 맛있다.
맛이 괜찮네? 음.
무, 무는 달짝지근하고.
그렇네? 음.
음,
약간 그, 그, 아니, 그거랑 비슷하긴 해.
상상도 못했어.
그 김말이에 당면이 있는 맛이랑 비슷한데 그 대신 무가 들어가서 더 달아.
건강한 맛이야. 무가 들어가서. 음, 이렇게 꼭 해보세요.
음, 맛있네요.
진짜 깜짝 놀랐어.
어울리네, 이것도.
음, 또 이거 안 먹어봐.
무, 무로, 난 이게 기대돼.
이거 깻잎하고 고추가 들어가서 또 이것도 맛있어요.
야채튀김 맛 날 것 같아, 왠지.
음,
음, 매콤해. 고추.
매콤하게 맛있다.
음. 야채튀김 맛이 나네.
음, 음, 이거하고는 또 맛이 천지 차이다.
음. 어. 근데 좀 짭조름하다. 씻어야겠다.
소금에 절여서 돼.
아니, 소금을 씻어서 해야겠다.
소금을 조금 넣으면 돼.
음, 음.
소금은 가는 소금으로 한 꼬집만 넣으세요.
음.
안 그러면 넣지 말고 그 여, 이거 하고 나면 조금 남아요.
음, 음, 음.
남는 거기다 넣어서 그냥 구우면 돼요. 근데 살짝 절이기는 절여야지 여기 수분이 나와서 물이, 물이 좀 덜 저거 해요.
음, 절이지 말고. 음, 바삭하지? 조금만 넣고 절이면 될 것 같아요.
음, 한 꼬집만 넣고.
간 세, 지금은. 맛있다, 이것도.
음.
이게 있잖아, 뭐라 해야 되지? 중독성 있는 맛이야.
음.